음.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오일 토요일 오후 한 시 이십오 분 여긴 라오스도 비엔티엔입니다. 저는 한국의 사단법인 국제불교 자비 이사장이고요. 어, 자비사 주지고요. 스님이고 라오스 자비사 힐링하우스센터 원장이에요. 저희 라오스 자비사 힐링센터는요, 아픈 사람들 무료로 치료해주고 있고요. 또 눈이 안 보이는 맹아, 말 못하는 매-, 아기들 두 군데, 팔다리 없는 지체부에서 한 군데, 병원 네 군데 돕고 있어요. 또 한국에 그 공, 어, 일하러 간 사람이요, 사천오백 명 티유를 줬는데요. 한국어 시험에 꼭 합격해야 돼요. 근데 학원이 백오십 불, 이십 불 못 다녀요. 왜냐면 이 나라 봉급이 백 불이에요. 그래서 무료로 가르쳐 줄 거예요. 이제 우리 라이스하고 저는요, 오늘 집에서 과일 싣고 한 차, 그 다음에 빵공장 가서 빵 백오십 개, 또 마트에 가서 우유 싣고 여기 고아원에 싹 돌렸어요. 이제 라이스가 너무 고맙잖아요. 그래서 내가 일부러 지금 라이스 집에 왔어요. 잠깐만요. 룩사이 어디 갔어? 예. 이 라이스 엄마가 이거 좋아해요? 마마 옥수수 싸마. 옥수수. 예, 엄마가 옥수수를 좋아한대. 아, 앉아, 앉아, 앉아. 오, 키가 엄청 크다, 라이스.
มานี่ก่อน
아, 라이스 이것도 내릴게요. 이거 땅콩. 룩사이, 자, 다 먹어 이거. 오케이? 룩사이 쌤날 마마. 룩사, 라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룩사이. 라이스 빵 이렇게 많이 줬어요. 알았죠? 잘라 룩사이. 저 향아도 저 향.
ขอบใจไหมลูก
얌얌. 어. 룩사이. 어. 우유도 주고요. 예.
ขอบใจไหมลูก
라이스 아들이 왜 이렇게 키가 커요?
자꾸 자꾸 없어.
오케이. 마마, 쌤날. 마마. 이거. 마마 이거 쌤날 메론. 예. 어, 또 뭐 줄 거 없냐? 아, 제발 귤 저기 애기 줘야 되고. 아, 어. 됐어요, 라이스 오케이. 나 줘보세요.
라이스예요. 라이스 엄마, 엄마 미인이에요. 라이스네 엄청 부자예요. 차도 두 대 있고요. 라이스네 집이요. 오, 한 오백 평 되겠어요. 예, 이렇게 밭도 있고요. 어, 나무도 있고요. 세상에 닭이 다 있어요. 닭이요. 아이고 이뻐라. 꼬꼬대 꼬꼬꼬꼬꼬. 어, 라이스가 뭘 전문으로 하냐면 이걸 전문으로 일을 하더라고. 이걸요. 예, 이걸 갖다 태국에 갖다 팔더라고요. 야, 나이스네 집 엄청 크구나. 세상에 나이스네 닭 봐봐요. 아니 닭이 왜 이렇게 이뻐요? 우리 나이스네 닭이요. 봐봐요 닭이. 아이고 이뻐라. 이거 닭이 맞나? 이거 닭이에요? 어, 닭이 왜 이렇게 이뻐요? 라오스 닭이요? 저 처음 봤네. 이쁘지 않아요 닭이요? 꼭 꽝같이 생겼어요. 야, 나이스네 집 엄청 크구나. 라이스 응암 라일라이? 어, 어우, 해머도 있고요. 나이스, 나이스네 집 진짜 멋있네요. 네, 시청해서 고맙고요. 이제 저는 라이스랑 어디를 가냐면요, 캐럿 있는 병원 가야 돼요. 예, 시청해서 고맙습니다. 예, 뭐 연락하고 싶으면요, 공일공 라이스 먹어요? 아니, 라, 아니요, 다 줬어요.
ตอนนี้มาละ เอาอีก
라이스 뭐, 아 잠깐, 옥수수가 색깔이 왜 이렇게 생겼어요?
네, 봤어.
까우리 뽀미, 까우리 뽀미.
뭐
안 먹어봐요 라이스. 맛있나요?
맛있어요.
아니 안 먹어봤어요.
음, 음.
맛있어요? 어, 난 라오스 온 지 삼 년 만에 처음 봤네. 예, 시청해서 고맙고요. 어, 공일공 삼삼칠육 사구삼팔.
อันนี้ไล่ไล่ธุรกิจ
아, 라이스가 자기가 만든 거래요. 우리 라이스 손재주 엄청 좋아요.
이뻐 이뻐요.
아, 이뻐요 이뻐요 라이스. 예, 라이스 가게 홍모. 엄마가 저기 닭한테 모이 주는 거 보세요. 와, 응암 라일라이 마마.
เอิญกูไกลมาเองแม่ยังรับได้อ่ะ
라이스 왜 이렇게 닭이 이뻐요? 라이스 닭이 이쁘다고 색깔이요. 오마, 저 장닭밥 다 내쫓네. 먹을 거 많은데. 아니 어때 색이 꽝 같아요. 아우 이뻐라. 니네 왜 이렇게 이뻐? 야, 한국에는 오, 야 같이 나눠 먹지 왜 싸먹냐. 야, 재밌다. 닭이. 닭이요. 오, 색깔이 너무 이뻐요. <laughs> 야, 나이스네 집 엄청 크구나. 나이스네 집 이 층이에요. 라이스 봐요. 라이스 봐요. 꼬꼬꼬꼬 해봐 라이스. 꼭 닭같이 하네. 예, 시청해주셔서 고맙고요. 이제 저희는요, 어, 배가 너무 고파요. 라이스가 배고프니까 지금 옥수수 먹는데, 어, 지금 우리 캐럿이 기다리니까 잠깐만요.
예, 지금 시간이 몇 시냐? 어, 배고파요, 지금. 지금 한 시 삼십, 한 시 삼십삼 분인데 한국은 두 시간 빨라요. 지금 점심을 못 먹었어요. 우리 라이스가 오지가 뭐 옥수수 <laughs> 먹겠어요? 괜찮아요, 라이스 안 찍을게요. 라이스네 부자죠? 예. 하여튼 시청해서 고맙고요. 어, 라이스 엄마가 또 이렇게 다 길렀대요. 와, 라이스 엄마가 저기 토마토인가, 토마토인가 까지, 토마토인가? 뭐 토마토 같은데? 이건 까지나물로 알고 있는데 토마토가 폈네. 와, 파도 있고 쪽파. 어, 이건 참외 같은데? 어, 라이스는 엄마가 굉장히 부지런하시구나. 예, 부지런하세요. 이거 농사 아무나 못 져요. 예, 라이스네 집 봐봐요. 얼마나 부자예요, 라이스가요. 근데도 저를 와서 도와주잖아요. 그래서 제가 감동받았어요. 예, 라이스. 예, 라이스하고는, 어, 저희하고는 끝까지 갈 거예요. 왜냐면 라이스가 불심이 엄청 강해요. 예, 그래서 제가 라이스를 백 퍼센트 믿어요. 예. 그, 여기 보면요, 집집마다 이렇게 있어요. 제단이요. 제단이. 예, 시청해서 고맙습니다.